준호 형, 서울인데 반지하가 없네?
기대하고 봐도 좋습니다. 여기 얼마나 보여요 지금 병철아?
60만 원. 이니까.
여기 60만 원이야 우리 병철이 말처럼. <laughs> 근데 너 말대로 이라서 그래. 침대를 이렇게 놔둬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세로로 놔도 되겠지? 되겠지?
되죠?
어때요? 충분할 것 같은가요?
아, 진짜.
약간 모자란. 그렇게까지 비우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그때 그 부동산입니다. 저희가 저번 주에 신림에 좀 저렴한 금액대를 봐가지고 내상을 많이 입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교천 겸 내상을 입은 거를 치유하자는 의미에서 1000에 60만원 신림 원룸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또 신림이야?
또 신림이라니 확실하게 비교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바로 한번 가서 <laughs> 보시죠.
가보시죠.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이 동네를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신림역까지는 11분 정도 나와. 그리고 일단은 바로 앞에가 큰 대로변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데서 조금 안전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 여성분들이 많이 찾는 지역이기도 해.
준호 형, 서울인데 반지하가 없네?
집을 좀 잘못 지은 거야. 임대인 입장에서는. 임대 수익이 그만큼 안 나오잖아.
아, <laughs> 깜짝 놀랐네.
그래서 다 원래 반지하 뽑거든. 보통 이렇게 반지하가 없으면은 집이 좋을 확률이 높아. 기대하고 봐도 좋습니다.
홀린 듯이 들어왔는데 왜 안 올라가고 그냥 바로 여기 1층으로 오는 거야?
오늘의 금액대가 얼마냐?
몰라.
아, 너 모르는구나. 미안하다. 오늘 내가 소개할 금액대는 1000에 60만 원대야. 이게 얼마나 보여 지금 병철아?
60만 원. 바닥층이니까.
만약에 바닥층이 아니라고 하면 65만 원?
65만 원. <laughs>
얘 60만 원이야 우리 병철이 말처럼. 근데 너 말대로 바닥층이라서 그래. 바닥층이라서 지금 금액도 좀 저렴하게 나왔고, 야, 이거는 좀 특이하네.
양창이네요. 배식구 아닌가, 배식구? 여기 건축사무소 지은 집들은 집이 다 크다?
작은 데도 엄청 많아.
어, 그래?
내가 여기 건물 엄청 계약 많이 했거든. 깔끔한데 집이 작은 경우도 많긴 한데 이 정도면은 큰 편이야. 사실 요즘에 신림에서도 1000에 60에 4평 초중반 엄청 많거든. 근데 크기도 이 정도면 한 5평 초반 정도 나올 거고, 이제 바닥층이랑 좀 단점이긴 하지만 이렇게 빌트인이 다 깔끔하다. 병철이가 좋아하는 딱 분할돼가지고 사용성이 너무나 좋겠죠?
근데 더 좋은 거는 분리형인 게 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난 사실 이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아니 분리형은 마음에 드는데 바로 앞에 이렇게 있는 거가 그래도 있는 게 어딥니까?
분리형이 마음에 안 든다고?
분리돼 있으면은 소음도 차단해주고 신발장도 제대로 되어 있고, 이 정도 되면 하자가 있는 집들이 엄청 많은데 이 정도면 진짜 깔끔해. 인도셔도 두 구짜리로 되어 있고, 자 이거 제가 다 항상 열어보라고 말씀드렸죠? 걸리는 거 없이 잘 되어 있고.
근데 진짜 무엇보다 주방 공간이 저렇게 타일로 되어 있으면 되게 좋지.
아 근데 이거 진짜 도배지로 되어 있는 데는 너무 나쁜 사람들이야.
욕하면 안 돼? <laughs>
어? 이거 무조건 이렇게 다 튈 텐데 닦지도 못하고. 이거는 인간적으로 좀 다 해줘야 되는데 어쨌든 좋다.
다 비용 문제죠.
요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내가 요 정도 크기로 여자친구랑 같이 쓰고 있거든. 좀 부족하긴 해. 두 명이 쓰기엔.
아, 그치. 두 명 있으면 당연히 부족하지.
한 1인은 충분하다.
그럼요.
1인은 여기 반토막 나도 가능합니다.
아니에요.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자, 요런 거 꼭 체크해야 돼. 모르고 있다 당하면 기분이 나쁘잖아. 아, 이렇게 걸리는구나.
아, 근데 이 정도까지 신경을 써야 되나요?
집을 정말 세심하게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알고는 있어야지. 이 정도는 감안할 수 있지. 뭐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니니까.
감안할 수 있는 정도는 된다.
어우, 화장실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환기창 잘 되어 있고 우리 거울 수납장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피부가 좀 돌아온 것 같지?
자, 그 얼굴에 붙이는 그 여드름 패치만 한 달에 한 10만 원씩 쓰시죠? <laughs>
이제 쓸데없는 말은 대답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세면대. 집을 보러 가면은 밑둥만 찾아보신대. 사실 나는 밑둥보다는 세면대 크기 다 이 정도면 좀 작지 않나.
그러네. 아, 화면으로는 크게 보이는데 좀 작습니다.
그치? 지금 내 손 두 손 약간 작은 감이 있는 정도? 다른 거는 뭐 깔끔하기도 하고 크기도 괜찮긴 해. 굳이 힘을 잡으라면은 요 세면대 크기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 1060만 원에 약간 요런 크기의 요런 느낌? 바닥층이라는 걸 제외하고 보면은 상급의 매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난 바닥층이 도저히 싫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지상층을 보시는 게 맞긴 한데 그렇게 되면 금액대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면은 이거보다 좀 컨디션이 떨어지거나. 근데 만약에 내가 바닥층 굳이 상관없다 라고 하면은 바닥층을 위주로 아니면은 옥탑이나 이런 걸 위주로 집을 알아보시는 게 컨디션 쪽에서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집 한번 쭉 둘러보면서 이 집은 여기서 끝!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성수기가 돌아오고 있음을 느끼고 있어요. 구하는 사람은 많아지는데 물건이 <laughs> 너무 없어가지고 들어갈 집은 없네요. 방금 이 집도 오늘 나온 매물이야.
그러면 또 증명이 되네.
이게 어느 정도의 집인지 증명이 되는 거지.
아니. 시청자분이 집을 보러 다니시는 날에 좋은 집이 나온 날, 그날이 좋은 집을 구하는 제일 좋은 시기다.
아, 근데 약간 무책임하게 들릴 수 있는데 좋은 집이 그날 없으면은 아무리 열심히 찾고 임대문에 연락 돌려도 답이 안 나오거든. 하지만 그 안에서 최선의 결과물을 내야 되는 게 또 저희의 임무이기도 하죠. 오늘 시세파악 영상이니까 다음 1060만 원 집은 어떻게 돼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구독! 구독!
저요? 여기는 신림역까지 도보로 4분. 뛰면 얼마나?
4분.
우리 병재가 뛰면 <laughs> 4분. 일반인분들이 뛰면은 한 1분 30초, 1분. 완전 초역세권인데.
근데 보통 이제 막 출퇴근하실 때 뛰어다니는 사람은 없지 않나요?
아니죠. 병철 학교 다닐 때 <laughs> 맨날 지각 가셨나?
또.
한 번씩 늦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늦잠 자거나. 그럴 때 이제 뛰어서 어떻게든 타야지. 그래야 지각 안 나는데. 신림역 쪽에서 역에 가까운 집들 알아보다 보면은 모텔, 호텔, 게임장 이런 데 엄청 많아.
여기도 <laughs> 비슷한 동네가 아닌가요?
맞습니다. 한 번만 더 건너가면은 모텔 촌 이런 데가 엄청 많은 지역이란 말이야. 여기서부터 다시 주거단지. 그래서 신림 쪽으로 집을 알아볼 때는 이런 지역적 특성도 고려를 해서 집을 알아봐야 된다. 여기부터 괜찮습니다. 도림천 쪽으로는 괜찮아요. 지도 띄워주실 거죠?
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건물이 높은 거 보니까 엘베가 있을 것 같네요.
제가 한번 엘리베이터가 없는 7층도 봤습니다.
<laughs> 가봤죠?
<laughs> 8.5층.
8층? 분리수거가 있어요.
제가 저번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저런 게 시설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가서 보여주세요.
죄송합니다. 절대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고요. 아, 보이는 것 같아서.
<laughs>
이렇게 시설이 잘 돼 있는 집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어느 정도 관리가 잘 되겠죠?
그쵸.
굉장히 좋은 요소고, 일단 딱 집에 들어가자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되는데 극적인 것 좀 연출을 하자.
딱 보여요. <laughs>
방 엘리베이터 7층이었거든. 중개사가 가 있을 수도 있어. 손님 맞이해서.
아, 그럴 수 있겠다.
요즘 진짜 겹치는 경우가 엄청 많아서
오, 엘리베이터가 되게 예쁜데요?
엘리베이터를 구색만 갖춰놓은 데도 많거든? 두 명 타면 꽉 차는 공간이 안 좋단 말이야. 요 정도는 돼야죠. 너무 건방지게 앉아있어 제가.
<laughs> 초심을 찾는 우리 준호네요.
항상 이렇게 계속 상기해야지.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집 좀 보려고 왔는데 저희는 지금 7층이 <laughs> 도배를 하고 있는 관계로 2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내려왔죠?
네. 조건은 똑같은 거죠?
금액이나 이런 거 다 똑같아요.
시세 파악을 하셔야 되니까.
병철아, 넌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
아, 앞에가 아주 꽉 막혀 있구나 라고 들어.
7층 쪽은 뚫려 있었을 거거든. 근데 보니까 7층보다 약간 좀 더 큰 느낌이 있어. 크기는 더 큰 대신 이게 막혀있기 때문에 금액을 이렇게 책정을 한 거고, 위층은 더 좁은데 뚫려 있으니까 금액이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다 감가 요소들이 있다. 여기도 전집과 마찬가지로 1000에 월세 관리비에서 60만 원.
옷 싼데?
그치, 괜찮지. 역도 엄청 가깝고. 우리 병철이라면은 전집 위치가 좋아, 여기 위치가 좋아?
여기 위치가 좋지.
난 전집 위치가 더 좋아.
여기랑 더 가까우니까.
거긴 더블 역세권이니까.
난 신림선을 안 탈 건데?
<laughs> 자, 이렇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본인 기호에 맞게 위치 찾아가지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laughs>
집을 보면은 상당히 커. 뒤로 가볼래?
네, 알겠습니다.
저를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꽤 큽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한 거의 5m?
응?
이 세로폭이 꽤 큰 거거든. 그러면은 계속 계속 웃기만 해.
<laughs>
꽤 큰 거야, 이 정도면은. 가로폭도 사이즈가 꽤 나오고.
절대 작은 크기는 아니야.
근데 뭐가 좀 없다, 병철아.
옷장, 책상 다 빠졌죠?
그러니까 원래 보통은 여기 이렇게 쭈르륵 있어야 되는데 이런 집은 들어오시는 분이 가구 같은 걸 사가지고 배치를 해야 되는 게 좀 단점이긴 하지.
들고 계신 분들한테도 제일 좋죠, 이런 거에.
그치. 뭐 책상 같은 거 있으면 뺄 수도 없어. 뺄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부분 못 뺀단 말이야. 개인 짐들이 있으신 분들은 완전 공실로 돼 있는 느낌이 더 좋은 거지. 근데 냉장고를 보고부터 빨간색을 별로 안 좋아하게 됐어. 저랑 제 여자친구 둘이 있어도 괜찮겠죠?
그럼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나 이 정도만 됐으면 좋겠는데. 어이? 그 뭔가 이런, 이게 신발장이겠죠? 이것도 신발장인가 그러면?
그렇죠.
상온에서 신고 싶다 하면은 여기 쓰시면 되고,
그거 요즘 밀라고 계속 하는 거야?
약간 좀 의미 부여랄까? 이 공간을 쓰려고 여기를 이렇게 남겨놓으셨네.
그렇죠, 그렇죠.
딱 봐도 그렇죠?
그렇죠, 딱 봐도 그렇죠.
딱 봐도 그랬어요. 근데 오늘 매립식이 좀 많네? 2구짜리가 아주 좋은 요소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원룸에서 사실 3구짜리는 있을 수가 없거든. 최대가 두 군데 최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상부장이 조금 작은 느낌이 드네요. 거긴 상부장이 아니네. <laughs>
여러 번 거예요. 제가 이거 상부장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죠.
아, 좀 작은 느낌이 있네. 그럼 게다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지금. 얘는 신발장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주방은 딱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또 구조가 약간 독특하네.
화장실 창문도 다 되어 있고 거울이 두 개나 달려 있고.
아니야, 좁다 병철아. 이거 씻으면 무조건 다 튀기네. 그리고 이것도 계속 물 맞고 하면 곰팡이 피가 냄새나. 이것도 주기적으로 씻어주거나 갈아줘야 되는데 그것도 여간 불편한 게 아니거든.
그렇죠.
참고해야 된다. 여자친구가 화장실 좁아서 절대 못 산다고 하더라고.
그럼 방이 좁은 데서 사셔야겠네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희가
방도 크고 화장실도 큰데 살아야죠. 대신 그러려면 돈을 많이 줘야겠죠?
돈을 많이 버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집이 텅텅 비어서 설명할 게 없어.
크기가 좋은 1060만 원 괜찮은 집.
근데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1060만 원대 최근에 볼 수 있던 것 중에서는 약간 평균보다는 약간 위급, 이 정도면 충분히 계약할 만하지. 요게 단점이고 화장실 좀 단점인 거, 이런 것들이 가만히 된다면은 괜찮은 집이라. 자, 그럼 이 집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서 끝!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지금 이번에 가는 데가 오늘 집 중에 제일 비싸. 1062만 원이야.
여러분, 이런 친구입니다.
아니 비싸다 했는데 <laughs> 2만 원 올라갔잖아.
1년을 모으면은 24만 원이고 2년이 쌓이면 48만 원이야. 얼마나 큰 돈에 그거를 콧방귀를 껴 지금? 1060만 원짜리 집 두 개를 봤는데 금액이 조금이지만 더 높으니까 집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또 집을 보기 전까지는 단정할 수 없죠.
그만 질질 끌고 이제 좀 가볼까요, 우리?
저희 마지막 집 앞에 왔는데 막 주저리주저리 하면은 우리 병철이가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 병철이가 이 진짜 심해요. 당해보지 않은 분들은 모르는데
욕을 하시면 어떡해요, 진짜.
진짜 안 당해본 사람들은 모릅니다. 비즈니스 관계로 만나면 참 좋은 사람인데 개인적으로 만나잖아요. 아주 피곤한 스타일입니다.
<laughs> 근데 원래 모든 친구들이 다 그러지 않을까요?
그 모든 친구들 다 똑같이 하는 친구라 가지고 뭐라고 하는 친구라 가지고 그래서 착한 친구입니다.
그만 욕하라고, 그만. 그렇죠.
꽃이 반겨주고 있어요. 여기도 꽃, 여기도 꽃, 여기도 꽃.
다 치워달라고 할 것 같은데? <laughs> 계약하시면? <laughs>
아 진짜 감성이 없네. 만약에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저게 없었다고 하면은 약간 좀 삭막하다는 느낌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
왜, 저거 다 막혀서?
벌써 봤구나.
어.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벽 view. 요거는 굉장히 감가 요소입니다.
아, 앞집이랑 라면 던져받고 해도 되겠다.
라면 어떻게 되고 부셔부셔도 아니고 <laughs> 가깝긴 합니다. 요거는 확실히 감가 요소고, 방 크기는 두 번째 집이 이렇게 세로 사이즈가 큰 집이었다고 하면은 여기는 가로폭이 넓은 집.
가까운.
침대를 이렇게 놔둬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세로로 놔도 되겠지? 되겠지?
되죠?
제가 키가 2m가 좀 안 되니까 어때요? 충분할 것 같은가요?
아, 진짜.
약간 모자란, 그렇게까지 비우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내가 조금만 더 컸으면 모자랄 뻔했어. 그렇지. 어쨌든 이 정도면은 침대가 들어가기 충분한 사이즈고 <clears throat> 가로폭이 꽤 나오는 장롱 크기야.
그 장롱이 많이 크네.
이렇게 2분할로 되어 있고, 만약 이게 없었다고 쳐봐.
그쵸?
그러면은 뭐 코트는 걸 수 있겠지만 나머지 어떻게 걸 거야? 장롱을 볼 때는 이렇게 2분할 되는 게 저희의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여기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은 약간 전집들보다 컨디션 좀 딸리긴 한다.
누래요, 다.
그런가요? 2만 원이 올랐는데.
그러니까 이게 금액이 비싸다 꼭 좋은 건 아니다.
그래서 전상 같은 거 발품 팔고 하는 거죠. 냉장고도 노란색 5등급. 나 요즘에 빨간색 노란색이 싫어. 용량 137리터. 화장실 한번 보면은 화장실 불이 없어요.
제가 켜드릴게요.
뭐야, 저랑 사귀실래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 사이즈긴 한데 좁아, 기본 사이즈들은.
플라스틱 장도 아니고 하니까.
60만 원씩 내고 플라스틱이 아닌 거에 감사해야 되니까.
아니, 그리고 또 창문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60만 원씩 내는데 창문 있는 거에 감사해야 되니까.
아, 근데 지금 70만 원 넘어가는 시세인데 요 정도면 괜찮죠.
그러니까 요즘 70만 원이 넘어가는 시세니까.
형님, 저 싫죠?
아니요, 이 현실이 너무 싫어서 그래요. 우리 주방 모습을 보면은 뭐 특별할 건 없어. 연식에 따라서 얘도 같이 후퇴한 느낌이야.
확실히 후퇴한 느낌이 듭니다.
장점은 이거 할 때 이쪽에 있지 않으니까 신발을 신고 뭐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우리 그거 뭐지? 쇼츠인가 거기 나왔었는데 막 신발장, 아니 그 뉴스에 나온 거 진짜 신축 아파트 그 여기 있네.
ABC마트? 아,
230 미만 안 들어가는 거.
제가 발이 255, 60이거든요.
안 들어가죠.
세월되네 이거?
60만 원 월세에서도 이 지경이면 싫잖아. 근데 아파트는 진짜 심했어.
<laughs> 그쵸 그쵸.
아니 그러니까 뉴스에 나오는 거겠지? 오, 이런 것 때문에 열어봐야 되는 거야.
아, 근데 거기 안 쓰니까 만약에 집이 정말 좋다면 그쵸 그쵸.
안 감안해야지요. 네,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이죠. 뭐 나머지는 그렇게 크게 상관없다. 뭐 그렇게 잘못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 우리가 첫 번째 집, 두 번째 집, 세 번째 집 이렇게 총 세 가지 집을 봤잖아. 금액이 60만 원대 초반들. 집을 볼 때 얘기했던 것처럼 첫 번째, 두 번째 집은 평균보다 약간 좀 높은 컨디션이 좋은 집이었어. 세 번째 집을 비교하면 62만 원, 2만 원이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컨디션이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집 정도를 평균으로 보고 전에 봤던 집들은 좀 높은 급의 집들이다. 이렇게 오늘 하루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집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분명히 있긴 했지만 그런 것들을 감안할 수 있는지 내 머릿속에서 정리를 하고 괜찮다라고 하면은 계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정도의 느낌의 집들은. 이제 신림역 1060만 원대로 집들을 알아봤고 저번 영상에서는 500에 40만 원대 이렇게 집들을 알아봤었는데 어쨌든 금액이 올라가면서 집들의 컨디션이 확 바뀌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신림 쪽으로 아니면 2호선 쪽으로 집을 찾아보시는 분들은 두 개 영상을 참고해가지고 좀 시세 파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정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